우주 쓰레기. 낙궁 노리는 거 실패하면 그대로 죽는. 근데 그거밖에 할 게 없는.
자네트 노려볼까?
설붙이가 적은 의상을 선호합니다.
난 타워감.
자네트 뭐라고?
자네트 노려볼까? 뭐 일단 립은 먹.
아, 가서
예의상 입지 가운이 편한데. 잠시 개입하겠습니다. 술을 끌어당겨 나타납니다.
리체를 노려도 될 것 같은데.
아, 보기 좋습니다.
드랙 있으니까 겁나 빠르네 타워리.
오!
윌라까지 컷.
나이스! 자네트 잡았다.
영재 나이스. 아이고.
알아?
아싸, 공 뗐다.
있나?
알아?
휴톤이 죽어. 아이고, 공으로 밀어버릴 수도 없고 이거.
아, 너무 아까운데 저거?
그러게.
아, 컷.
아이고, 드래가 평타 끼지 말지.
아이고, 자네트 개피!
내가 죽음.
자네트 넘어져 있어.
나 못 가요 그거.
빠지셔야 돼요, 선생님.
좀 돌아서 한번 가보긴 할게 버티면.
아니, 이거 한 대만 때려주세요.
너가 재채기하면 죽는 체력이라.
나이스. 말 그대로 한 대거든요.
설붙이가 적은 의상을 선호합니다.
평타 3개 중에 2개 들어갔는데 죽네.
<laughs> 너무 아쉬워서.
진짜 딸피긴 했지.
솔직히 자네트 입장에서 10억가임.
그거 알음? 스키도 길 막힌 거 없까?
그것은 나의 알바가 아니고요.
아니, 적군 스키.
그러니까 그것은 나의 알바가 아니고요.
아유,
어이구.
휴톤도 바쁘네.
어? 이게 안 들어가? 어이?
어? 공 없나 보네?
공은 아까 썼지.
나이스 썼다.
아이고.
아우 쉬워. 난 못 간다. 아, 저거 아깝네.
뒤에 리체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제 스피 없을 텐데.
뭐 아직도 있네.
아이고, 있네, 이제.
네.
특히 아직. 아니, 이게 왜 모가지가 안 들어가? 응?
자,
디비든 어카든 갖겠어.
응. 저 타이머 뭐지?
저항은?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걸고 싶은데 까마귀 공세가 아예 못 가네.
아이고, 씨. 왜 밀린 거야? 오, 나이스! 아이고!
활기찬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휴톤이 잘 무네. 잘 보네.
네,
잘 무네보다.
아, 아쉬워라.
살아온 얘기 들려줄까?
겁나 아쉽네 저건. 조금만 한 발짝만 더 나왔어도.
예의상 입지만 다운이 편합니다.
망할 꽃가루.
뚜뚜뚜루. 라인 밀어야지. 공성각이 안 나오네.
저를 끌어당겨. 멋진 실력이네요.
그러게. 짜잘짜잘하게 잡.
휴톤이 립 뺏어 먹었어.
아, 이 못 뺏어 먹었어. 뒤에 비비 있다.
열 겁니다.
컷!
바보처럼 데이트했나?
제가 원한 결과는 아닙니다.
당분간 신세 좀 지가.
<laughs> 립 대신 목숨을 도둑질해버린.
이건 나쁘지 않네.
오.
네, 살아온 얘기 들려줄까?
형석훈 아직 모르다. 이 립을 두고 가?
알면서 빠졌는데 눈물을 머금고 빠진.
그러니까
데이트했나?
잠시 개입하겠습니다.
아 이거 죽었다.
볼보치가 적은 의상을 선호합니다.
네, 살아온 얘기 들려줄까?
릴라드가 궁 스킬 다 맞고 버티네.
나약하네.
셋다운인데 저기. 아쉬워라.
객!
제공 없어 리첼.
나중에 연구실에서 차 한잔
아, 양클릭 슈아 또 사라졌네.
데이트했나?
양클 슈아가 터지면 참 좋은데 안 터지는 일이 많음.
네.
아우, 아우.
잠시 개입하겠습니다.
디비든
또 안 죽었어.
아이고, 얘도 물었다.
자네트 컷.
화력을 쓰는 걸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네, 얘기 들려줄까?
안타깝게도 드래기는 죽었지만
너무 안타깝네요.
갑니다.
진심이 느껴지네요.
그럼. 와, 다 나한테 넘기고 갔어. 고마워라.
예의상 입지만 가운이 편합니다.
고맙다고.
박스 다 먹었어.
아하. 소소하네.
볼붙이가 적은 의상을 선호합니다.
한 마리 넘어져 있고, 딜러.
아이고, 휴톤 녹네.
아이고.
저를 끌어당겨 피할 겁니다.
그만해라. 빨리 죽으려고 작정한 거면
궁 두 개 뺐다.
그러게. 자네궁은 어떻게 피한 거야? 우클릭?
어? 스페, 스페.
스페로 피해지나?
잡기, 아니, 잡기 놓자마자 스페 뛰어서 자네트가 타이밍 잘못 잡아.
아,
잠시 개입하겠습니다.
아니, 그쪽이 아니네.
응? 어둠이 캔 나지 않았어?
몰라, 못 들었어.
얘, 개피. 나이스.
제가 원한 결과는
괜찮나?
아유, 아유, 보호막.
좋네요.
나랑 거래하자.
아,
끌어당겨
미친놈인가? 미친놈인가? 아이고.
피할 겁니다. 어리석군요.
컷.
화력을 멋진 실력이네요.
아이고, 나 죽겠다 이거.
최선을 다해 가고 있습니다.
어, 뭐야.
야! <laughs> 공이 몇 개야?
얘기 들려줄까?
네,
님 인기 많으시네요.
미안, 여기 딜러들 잡느라 공을 뜰 수가 없네. 나 때문에 못 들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사실 죽을 때 한 번쯤 되긴 했어.
기분 나빴나 보다. 바주카를 몸으로 버티니.
아이고.
무슨 일?
아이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헬리오스를
아, 앞으로?
어?
잠깐 도와드리는 겁니다.
허허.
그냥 땡궁 박으면 됐을 것을.
맞는 듯.
네, 사라 언니에게 들려줄까?
아, 미니맵으로도 너무 선명하게 보여가지고 좀 웃기네요.
나 뭐 맞고 누운지 알음?
자기장 생성.
뭘로?
특히 우클릭.
저런.
어떻게 상자 위에서 저게 맞지?
술을 끌어라. 갑니다.
3타도 아니고 2타가?
피할 겁니다.
와라!
괜찮나?
아무리 들어도 저거 와라지.
제가 원하는 보상이 아닙니다.
심한 돈데. 빌라드 새끼.
자기장 생성.
어?
아하! 내 공.
아이고, 씨.
이거 같구만.
내 공.
쏘리.
어둠이.
위치가
나이스.
되나?
비비 컷.
되네.
아.
어? 뭐야, 뭔 렉이야?
어, 뭔 일? <laughs> 드렉슬러. 아비.
자네트가 굉장히 욕먹고 있을 것 같아.
자문에 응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아.
어.
피할 겁니다.
얘 스택 없거든?
어? 뭐야, 왜 일어나 있어?
뭐야, 끝났어?
괜찮나?
그럼요. 공진.
저 스킬? 개사기 피해.
잠시 개입하겠습니다.
까마귀가 왜 여기서 나오냐?
예의상 입지만 가운이 편한데. 술을 끌어라. 갑니다. 피할 겁니다.
근데 우리 드랙이 간 잘 본다잉.
자,
마무리.
잠시 개입하겠습니다.
우와! 윌라드한테 1000 떠! 바주카.
문 거야? 못 문 거야?
못 문 거야.
그렇군.
피할 겁니다.
응, 열심히 해.
술을 끌어라.
아.
네, 살아온 얘기 들려줄까?
화력을 끄는 걸 선호하지
아야.
마지막에 공연 한번 세게 열어주네.
여기요.
의심이 갈 정도로 쉽게 풀렸고.
잘했.
으어.
따봉.